안녕하세요, 장요남입니다. 지금은 오전 3시. 저는 노량진 수산시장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 진짜 맛있는 요리를 할 건데 재료가 필요해서 사러 왔어요. 오늘은 국내 양식 수산물만을 이용해서 요리해 볼 거예요. 제가 필요한 건 굴이랑 새우인데 국내 양식 새우는 지금 시장에 들어오질 않아서 인터넷으로 주문했고요. 굴은 시장에 물건이 있어서 좀 사보려고 합니다. 굴도 아주 특별한 굴을 제가 사볼 거예요. 일단 저랑 함께 하시죠.
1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상인들이 바쁘게 일하고 있네요. 제 단골 업체에 굴을 사려고 들렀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굴은 삼배체굴이라는 아주 특별한 굴입니다.
굴 사러 왔어요, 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왜 이렇게 커?
굴의 생식소를 제거해 생식에 필요한 에너지를 몸집을 불리게 하는 데 사용하겠어요. 그래서 알이 아주 큽니다. 6알 구매했는데요. 1.5kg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여러분, 일단 시장에서 이 삼배체 굴을 사왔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흰다리 새우는 온라인으로 시켰어요. 자, 오늘 컨셉은 국내 양식 수산물로 요리하기입니다. 그 전에 진짜 특종 소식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 해양수산부, 동아일보, 채널A에서 seafood 레시피 챌린지라는 것을 하고 있다고 해요. 국내 양식 수산물로 요리하는 영상을 찍어서 신청하고 뽑히면 실제로 경연도 하는데 무려 1등 상금이 500만원, 500만원, 500만원. 진짜 대박이죠. 이따 요리 먹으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꼭 보세요. 저는 이 재료들로 집에서 최고급 레스토랑 못지않은 메뉴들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할 건 감바스 al ajillo, 새우 오일 파스타, 에스카르고 버터, 석화 오븐구이입니다. 답답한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고급 요리 즐겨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다 했다.
와.
자, 드디어 다 됐습니다. 요리할 때 침 고이는 거 참느라 힘들었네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감바스 아유는 이렇게 빵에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빵에 야채 올리고 올려주고 오일 찍어서. 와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대박. 파스타도 한번. 아. 와, 진짜 맛있다. 와. 아. 저 오늘 만든 요리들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나가지도 못하고 엄청 답답하시죠? 올해 수산물 소비량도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래서 해양수산부에서 국내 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캠페인을 준비했다고 해요. 지금 해양수산부, 동아일보, 채널A에서 공동으로 seafood 레시피 챌린지라는 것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양식 수산물로 요리하는 영상을 찍어 본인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후 사이트를 통해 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영상 접수 후 1차로 당첨된 인원들은 오프라인으로 현장에서 요리 경연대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1등을 하게 되면 상금 500만원, 3등은 100만원을 준다고 합니다. 상금 엄청 많이 주죠. 1등 500만원 주는 이런 요리 경연대회는 처음 봤습니다. 국내 양식 수산물로 집에서 가족과 함께 맛있는 요리도 즐기고 영상 올리고 대회에서 입상하면 수백만원의 상금까지, 이거 안 하면 손해입니다 진짜. 신청 방법 및 요구사항은 제가 고정해놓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신청은 1월 13일 10시까지라고 합니다. 서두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해양수산부에서 온라인으로 양식 식품 박람회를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사이트에서 국내 양식 수산물 특별 기획전도 하고 또 다른 탭 누르시면 국내 양식업에 대한 아주 자세하고 전문적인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서 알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챌린지에 대한 설명과 신청하는 곳 링크, 또 온라인 박람회 링크는 제 영상 설명과 댓글에 고정시켜 놓을 테니까 가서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번 seafood 레시피 챌린지 꼭 하셔서 상금 노려보세요. 상금 장난 아니니까 진짜 꼭 해보세요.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장요남입니다.